안녕하세요. 수포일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차함수의 최대 최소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중학교 때는 실수 전체 범위에서 최댓값, 최소값을 어떻게 구하는지 봤었는데, 자, 그때 y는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라고 하는 이차함수가 있을 때, 자, a가 0보다 크다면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가 그려지면서 이 꼭지점에서, 즉 얘를 내가 a의 x 빼기 p의 제곱 플러스 q 꼴로 쓸 수 있다면 x는 p일 때 최소값 q를 갖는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죠. A가 0보다 작을 때는 위로 볼록한 그래프를 그릴 수 있으니까 x는 p일 때 최대값 q를 갖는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결국 우리는 아래로 볼록일 때는 최대값이 없다 이렇게 얘기하고, 위로 볼록일 때는 최소값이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실수 전체의 범위에서는 아래로 볼록일 때는 내가 최소값만 존재, 위로 볼록일 때는 최대값만 존재, 이렇게 됐었는데, 만약에 내가 예를 들어서 이 지점부터 요 지점까지를 x값으로 한정을 한다면, 알파, 베타라고 한정을 한다면, 우리는 그러면 이 빨간색 그래프 안에서 생각을 했을 때, 아, 최소값은 여전히 이 꼭지점이겠지만 최대값이 이제 요 베타일 때로 바뀌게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거죠. 마찬가지로 이런 위로 볼록한 그래프에서도 만약에 예를 들어서 꼭지점 P가 여기에 있는데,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내가 알파, 베타라고 설정을 해본다면, 자, 요렇게 갔을 때 그러면 얘는 꼭지점하고는 상관없이 베타일 때가 최대값, 알파일 때가 최소값이겠구나라고 알 수가 있게 됩니다. 자, 따라서 우리는 실수 전체가 아니라 이제 특정한 범위 내에서, 제한된 범위 안에서 최대값, 최소값을 다 표현할 수가 있겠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얘네들은 이제 이 꼭지점을 포함하느냐, 포함하지 않느냐에 따라서 내가 그래프에서 꼭지점에서의 최대값 또는 최소값을 필요한가, 필요하지 않은가, 이런 것들을 이제 판단을 해볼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교과서에 나와 있는 이 내용은 이제 우리가 이미 중학교 때 학습했던 내용입니다. 그래서 중학교 때 결국 꼭지점 찾아서 꼭지점에서 최소값, 꼭지점에서 최대값 갖는다, 이런 얘기를 했었고, 자, 그 다음 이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이 경우인데, 지금 보시면 이 P라는 것은 꼭지점의 X좌표입니다. 꼭지점의 X좌표를 포함하는 경우에 더 높은 쪽, 더 낮은 쪽, 그 다음에 꼭지점, 요 세 가지의 값을 비교해서 최댓값, 최소값을 찾아주시면 되고, 마찬가지 여기서도 양끝점, 그 다음에 가운데점, 가운데 꼭지점 해서 최댓값, 최소값 찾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만약에 내가 꼭지점을 포함하지 않는다면, 꼭지점보다 더 큰 범위에서 알파, 베타가 설정된다면은 마찬가지로 알파일 때 최소값, 베타일 때 최댓값. 이런 경우라면 마찬가지로 알파일 때 최소값, 베타일 때 최대값을 갖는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하실 때 요거를 이제 외우실 필요가 전혀 없고, 여러분들이 해야 될 거는 그래프를 결국 그려서 나한테 필요한 범위를 찾아주시면 됩니다. 필요한 범위를 표현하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그 범위 안에서 내가 직접 최대값이냐 최소값이냐를 따져주시면 되겠다. 그래서 이 부분을 꼭 잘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결국 중요한 거는 그 과정에서 이 꼭지점이 제한된 범위 안에 포함되느냐 포함되지 않느냐, 이거를 한 번씩 꼭 생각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자, 만약에 범위가 지금은 알파 이상 베타 이하일 때, 그래서 양끝점이 이제 포함되는 경우를 한 거고, 만약에 열린 구간으로 주어진다면은 최대값은 존재할 수 없다. 그래서 여기가 이제 가까이 갈 뿐 값이 존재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열린 구간이면은 결국에는 여기가 이제 최소값이 되는 거고, 자, 이런 경우에는 최대값, 최소값 모두 다 없다. 그래서 여기는 열린 구간이기 때문에 최소값이 요 알파 근처 어딘가에서 나올 것 같지만 없고, 최대값도 마찬가지 베타 근처로 가까이 계속 커지지만 얘가 값은 아니기 때문에, 내가 가지고 있는 값은 아니기 때문에 최대값과 최소값이 둘 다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예제 1번 보겠습니다. 자, x가 0 이상 5 이하에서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해보자. 자, 그러면 일단 완전제곱식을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x 빼기 3의 제곱 마이너스 5라고 써줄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그래프를 내가 그려봤을 때, 자, 아래로 볼록인 그래프 이렇게 그려질 거고, 자, 3이 여기 있겠습니다. 자, 그럼 0부터 5까지라고 한다면, 자, 0일 때가 여기에 있을 거고, 자, 그 다음에 5일 때가 이렇게 존재할 겁니다. 자, 그래서 나한테 필요한 범위는 0부터 5까지 쭉 해서 이렇게. 아, 그러면 일단 최소값은 3일 때 가질 거니까 마이너스 5가 최소값이 되겠구나 라는 것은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또 판단해야 될 게 0일 때랑 5일 때랑 둘 중에 언제가 더 큰 값을 갖느냐를 계산해 봐야 되겠죠. 그래서 x가 0일 때를 계산하시면 y값이 4가 나오는 것을 알 수 있고, 자, x가 5일 때를 계산해 보시면 y값이 25 빼기 30 더하기 4니까 마이너스 1이 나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아, 그러면 제일 큰 값은 4네. 그래서 여기가 4다. 이렇게 찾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제 한 가지 생각해야 될 것은 내가 과연 이 값을 다 계산할 필요가 있었는가라는 걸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됩니다. 자, 우리는 이차함수에 대해서 가장 큰 특징이 뭐냐라고 물어본다면 결국 이 꼭지점의 x좌표에 대해서 좌우가 대칭인 모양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x값이 3만큼 떨어져 있고, 자, 여긴 x값이 2만큼 떨어져 있다면 더 멀리 떨어진 쪽이 값이 더 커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야 대칭을 이룰 수가 있으니까. 왜냐하면 여기서 대칭을 쭉 해보시면 6일 때가 이렇게 나와야 되겠죠. 세 칸만큼 차이가 나야 되니까. 그래서 내가 이차함수의 그래프를 그렸을 때 결국 이 꼭지점의 x좌표하고 누가 더 멀리 떨어져 있느냐도 최댓값, 최소값에 영향을 미칠 수 있겠구나. 내가 계산을 하나 정도는 덜 할 수 있겠구나 라는 것을 좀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밑에 문제들 풀어보면서 이 내용이 무슨 말인지 더 구체적으로 적용해 보겠습니다. 자, 문제 1번 보시게 되면은 자, 2배의 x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1 마이너스 1 해주시면 완전제곱식 되니까 자, 2배의 x 플러스 1의 제곱 마이너스 2다 이렇게 돼요. 자, 그럼 x는 마이너스 1이라는 것이 요 범위 안에 포함되니까 결국 마이너스 1일 때 최소값 얼마를 가지냐면 마이너스 2를 갖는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 자, 그러면 제가 방금 전에 얘기한 것에 따르면 마이너스 1에서부터 1까지는 2가 차이가 나고 마이너스 2하고 마이너스 1은 1 차이가 나는 거니까 더 멀리 떨어져 있는 1일 때가 최대값이겠다. 그래서 x는 1일 때 최대값을 가지게 될 거고, 자, 1 대입하시면은 6이 최대값 되는 거 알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x가 마이너스 2일 때 한번 계산해 보시면 마이너스 2 대입하면은 8 빼기 8이니까 0 나옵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최대값이 된다. 그러니까 요 계산을 굳이 안 했어도 상관없다라는 거예요. 자, 두 번째, 자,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2. 자, 얘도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 마이너스 1 플러스 2.
자, 이렇게 되니까 마이너스 자, x 빼기 1의 제곱 플러스 3이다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난 x는 1에서 꼭지점을 가지는데 1이라는 건 요 범위 안에 안 들어갑니다. 자, 따라서 위로 볼록한 그래프 이렇게 그려질 거고, 자, x가 1일 때가 있고, 자, 난 2부터 4까지니까는 2일 때부터 4일 때까지 쭉 감소하는 부분이구나. 자, 따라서 최대값은 x는 2일 때 가지게 될 거고, 최대값 얼마를 가질 거냐면 계산했을 때 2가 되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최소값은 x가 4일 때 가지게 될 거고, 최소값은 4 대입하시면은 3의 제곱 마이너스 9 더하기 3이니까 마이너스 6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상황에서 세 가지를 꼭 다 대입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차함수의 가장 큰 특징, 꼭지점의 x좌표에 대해서 좌우가 대칭이다 라는 거 꼭 잘 기억해 두시고, 자, 넘어가서 예제 2번 보겠습니다. 자, 예제 2번 보시면 한 벽면에 길이가 20m인 철망을 디귿자 모양으로 이어서 바닥이 직사각형 모양인 강아지의 놀이터를 만들려고 한다. 자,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 내가 식을 일단 세워야 되니까 지금 요만큼 길이를 x라고 한다면, 자, 이만큼 길이 또한 x가 되겠죠. 자, 따라서 전체 둘레가 20m가 돼야 되는 거니까 요 가로의 길이는 20 빼기 2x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는 기본적으로 x라는 것은 0보다 커야 되겠죠. 그래야 요 길이를 만들어낼 수 있으니까. 자, 그 다음 20 빼기 2x라는 것은 마찬가지로 길이가 돼야 되니까 0보다 커야 되겠습니다. 자, 따라서 2x가 20보다 작다. 그래서 x가 10보다 작은 범위. 자, 따라서 나는 x가 0보다 크고 10보다 작은 범위에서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요 넓이는 둘을 곱해주시면 되니까 y는 x의 20-2x가 된다. 자, 따라서 마이너스 2x 제곱 플러스 20x가 되고 마이너스 2배 x제곱 마이너스 10x 플러스 25 마이너스 25. 자, 그러면 x 빼기 5의 제곱 플러스 50 이렇게 될 겁니다. 따라서 x가 5일 때 자, 5라는 것은 이 범위 안에 들어가 있죠. 그러니까 5일 때 최대값을 갖는다. 위로 볼록한 그래프니까 50을 갖는다. 따라서 놀이터 바닥의 넓이의 최대값은 50제곱미터다 라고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내가 그래프 그려보시면 이렇게 위로 볼록한 그래프 그려질 건데, 자, 5가 있고, 자, 0일 때가 있을 거고, 대칭돼서 10일 때가 딱 있을 겁니다. 그러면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어차피 최댓값 구하는 거니까 이 범위 안에서 이렇게 생각을 쭉 했을 때 최댓값은 5일 때 가지는 거고, 만약에 최소값을 구하라고 한다면 최소값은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양끝이 구멍이 뚫려 있기 때문에 최소값은 존재하지 않는다. 자, 이어서 문제 2번 보겠습니다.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가로가 3m, 세로가 2m인 직사각형 모양의 카펫의 가로의 길이는 x만큼, 세로는 2x만큼 늘려서 새로운 카펫을 제작하려고 한다. 자, 카펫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시오. 자, x의 범위가 0과 3 사이로 주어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요 가로의 길이는 3 빼기 x가 될 거고, 세로의 길이는 2 더하기 2x가 되겠죠. 자, 따라서 카펫 넓이는 2 더하기 2x에다가 3-x를 곱해주시면 되니까 마이너스 2x제곱, 그 다음에 6x 마이너스 2x니까 플러스 4x 플러스 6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마이너스 2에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 마이너스 1 더하기 6, 마이너스 2배 x 빼기 1의 제곱 플러스 8이다 이렇게 됩니다. 자, 따라서 x가 1일 때, 자, 위로 볼록한 그래프니까 1일 때 최대값 8을 갖는다. 자, 따라서 카펫 넓이의 최대값은 8제곱미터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문제 3번 보겠습니다. 자, 어떤 로켓을 지면으로부터 3m 높이에 설치되어 있는데 발사대에서 똑바로 위로 발사하려고 한다. 자, t초 후에 로켓의 높이 h는 다음과 같고, 자, 3초 후에 로켓이 지면에 떨어졌을 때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자, 상수 a의 값을 구하자라고 했고, 자, 3초 후라는 것은 t가 3일 때, 자, 지면에 떨어졌다, 높이가 그러면 0이다 라는 거죠. 자, t가 3일 때 높이가 0이다, 즉 h가 0이다. 그래서 0은 3 대입하시면은 45 더하기 3a 더하기 3. 그래서 3a가 42니까 a는 14라는 것을 구해줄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로켓의 높이의 최대값을 구해보자. 자, 그럼 h라는 식은 마이너스 5t제곱 플러스 14t 더하기 3이 되고, 자, 그러면 마이너스 5로 묶어주시면 t제곱 마이너스 5분의 14t가 되고, 자, 얘 반절 나눠서 제곱해 주셔야 되니까 5분의 7 제곱하니까 25분의 49 빼기 25분의 49 더하기 3. 그러면은 마이너스 5에 t 빼기 5분의 7 될 거고, 그 다음에 계산하시면은 5분의 49 더하기 3, 5분의 15니까 5분의 64. 이렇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로켓 높이의 최대값은 t가 5분의 7일 때, 자, 최대값은 5분의 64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높이의 최대값은 5분의 64제곱미터 이렇게 될 거고, 자, 여기에서는 t의 범위를 내가 어떻게 설정할 수 있을 거냐면 3초 후에 로켓이 지면에 떨어지니까 t는 0보다는 크고 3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0일 때랑 3일 때는, 0일 때는 아마 높이가 이제 3이 될 거고 3m 높이에 설치되어 있다고 했으니까, 그 다음에 3일 때는 이제 0이 되는 상황이겠죠. 그래서 그래프 그려보신다면은 내가 위로 볼록한 그래프 이렇게 그렸을 때, 자, 5분의 7이라는 게 여기 존재하고, 자, 그러면은 0일 때가 있고 3일 때가 있어서 이렇게 떨어집니다. 그래서 요 간격이 5분의 7이고 요 간격이 5분의 8이 되는 거니까 결국 만약에 최소값을 구하라고 한다면은 0이 나온다. 이렇게 이제 구해줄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해서 이차함수의 최댓값, 최소값을 제한된 범위에서 어떻게 구하는지 쭉 살펴봤고, 마지막에 나왔던 이런 활용하는 문제들에서는 여러분들이 스스로 요 범위들을 체크해낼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뭐 나왔으니까 상관없고, 특히 이런 문제에서 내가 이 범위를 잘 쓸 수 있는가, 이 부분들 한 번씩 잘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